5월에 플루토 NF로 승급한 초3 여아입니다. 렉사일은 승급 전에 꾸준히 우상향하였는데 574, 544, 531 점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평균 정답률도 98%에서 3개월 94%로 떨어졌고 평균 워카는 6,000에서 7,000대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꼼꼼한 성격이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책을 오래 잡고 있는데 리딩 시간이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됩니다. 리딩 시간이 늘어져서 워카를 낮춰야 할지 고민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이 아이는 지금요, 어떤 레벨이냐면 원래는 아이들이 책을 3점대에 읽을 때 감으로 읽는단 말이야. 아이들이 여기 있는 모든 단어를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문장은 이런 뜻일 거야, 이런 단어는 이런 뜻일 거야 라고 정확하게 단어 뜻을 몰라도 읽어가는 레벨이에요. 자, 여러분도 그럴 때 있죠. 가끔 말을 쓰는데 이제 한자어를 막 써. 근데 내가 그 한자어가 여기에 맞는 뜻인가? 갑자기 의문이 들 때가 있어. 그게 이제 자기한테 인지로 다가오는 순간이죠. 그런데 빠른 아이들은 3점대, 늦은 아이들은 4점대인데 지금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오고 리딩 시간이 원래 느린 아이인지 최근에 느려졌는지도 중요해요. 그런데 워드 카운트를 지금 요 정도, 뭐 조지 브라운이나 주디문이나 이런 책을 읽고 있으면 7, 8천원 읽는 건데 꼼꼼한 성격인데 집중력이 떨어져서 책을 오래 잡고 못 읽는다. 최소한 이런 아이는 지금 플루토 NF잖아요. 문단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능력. 제가 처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단어를 보고 문장의 뜻을 유추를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문장이 보여요. 그리고 책을 정말 많이 읽으면 문단이 들어와. 그리고 더 많이 읽으면 한 페이지를 보면 한 페이지에 이게 책의 활자들이 다가오는 속도가 되게 빨라져요. 제가 미국의 독서 가이드 논문도 매일 이렇게 찾고 그리고 관련 자료들을 막 찾아서 보면 실제로 미국 교과 과정의 독서 가이드가 이런 가이드를 정말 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2학년, 3학년, 4학년으로 올라가면서 아이들이 문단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요 3점대에서 워드 카운트 5000 이상으로 넘어가면 문단 정도는 눈에 들어와야 돼. 그런데 이 친구는 자, 꼼꼼한 성격이야. 그러면은 단어 하나하나를 보는 성격이고, 그리고 이 친구가 꼼꼼한 성격이라는 걸 나는 동감해. 왜냐면 이 친구는 SR보다 렉사일이 훨씬 빨리 올랐어. 그러니까 렉사일이 빨리 올랐다는 건 단어에 집중해서 그 단어의 뜻을 곱씹는 아이라는 뜻이겠죠. 근데 단어의 뜻을 곱씹은 아이가 문단의 이해에 대한 학습이 안 되면 단어만 모르는 것만 눈에 띈단 말이야. 그러면 정답률이 떨어지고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그 단어 뜻을 고민하느라고 계속 문단을 다시 읽어봐. 그래서 3시간에서 5시까지 리딩 시간이 점점 점점 떨어져. 이게 3점대에 레벨을 못 넘어가는 아이들 중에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저희가 Success with Grammar의 3, 4 정도를 배우고 새들리어 Grammar, green이나 뭐 블루 정도까지 쭉 해나가면 그게 채워져요. 이 친구는 grammar적인 부분을 학습을 안 하고 리딩만 하고 있을 거야. 그래서 리딩을 잡아줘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아이들이요, 3점대 이상으로 가면 최소한 G2 이상의 레벨이거든요. 학습과 리딩을 병행해야 된다라고 말을 해요. 학습과 리딩을 병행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아이가 그 레벨에 맞는 지식을 갖고 있어야, 학습적 지식을 갖고 있어야 내가 책을 읽을 때 그 내용을 이해하면서 읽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학습적 지식을 안 넣어놓고 리딩만 한다던가 아니면 학습만 하고 있어요. 학습만 하고 실제로 리딩을 하면서 내가 학습에서 배운 내용을 뭔가 응용하고 그걸 이해할 수 있는 독서를 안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아이가 불균형이라서 레벨이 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그걸 맞춰주는 게 중요한 거고, 실제로 목동이나 대치동이나 아이들이 점점점 뭐 수학하고 그러면서 영어를 계속 등한시 하잖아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레벨도 어느 정도 올라가는 한계가 있는 이유가 학습만으로 하거나 리딩만으로 할 때 둘 다 할 시간이 없다고 그래서 한쪽을 놨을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학습이 안 돼서 리딩만 했을 때 이해력이 부족해진다던가 학습만 하고 응용을 안 해서 내가 알고는 있지만 문단 속에서 어떻게 응용되는지 몰라서 레벨이 못 올라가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그 과정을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